콜롬버스대 스포츠 피트니스 매니지먼트 학과 출신. 중학교 때 시험 올만점 받았고 캐나다에서 십육 세 이하 테니스 선수 이십삼 위였어.
나, 난 그 친구가 천재만 알고 있었는데 운동도 잘하는지 몰랐어.
몰랐지. 엄청 재수를 해가지고 수능 삼백팔십 점.
어, 나 왜 몰랐지?
수리중학교 시절에 전교 삼 등. 국악과 학사, 석사 다 마치고 어머니가 이대 교수시고.
음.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요즘 유튜브에서 연예인 싸움 순위 진짜 얘기 많이 하더라고.
아, 재밌더라고, 재밌더라고.
재밌지?
아, 많이 봤어, 나도.
어, 최근에 그 김동현, 동현이가 한 거, 안일권 뭐 여러 개 있는데 너도 일, 이 등 하잖아, 뒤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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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일권. 야, 싸움, 그 뒤순위도 하면 재밌을 것 같아.
뒤에서. 어?
싸움 뒤순위.
뒤에 순위. 뒤 순위가 뭐가 재밌니? 네가 일 등인 게 확실한데. 그래? 안 그래도 내가 그걸 할까 하다가 <laughs> 아, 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는 좀 잘 모르니까 특이하게 공부 순위 한번 해보면 어떨까.
<laughs> 너무 확실한가? 아, 그것도 좀 격이 있지, 그런 게.
아니 격은 뭐 격은 없는데 <laughs> 아니 그냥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게 이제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서.
음, 음. <laughs> 아,
뭐 대표적인 어? 연예계 박사시니까 정확히 무슨 박사예요?
내가 저기 저 언론학 박사지.
언론학. 석사는 신문방송학.
그렇지. 학부 때는 또 국문학이었는데 왔다 갔다 했어.
어, 어, 예, 대단해. 그것도 쉬지 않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그렇지, 그렇지. 그게 저기 저 네가 다니라 그래가지고 다닌 거 아니야, 사실.
음, 그러지. 사실 내가 석사, 석사 선배, 석사.
어, 어, 네가 하면서 야, 너 놀지 말고 공부해라.
어.
그리고 너는 군대 갔잖아. <laughs> 나는 공부하고.
그러니까. 오늘 칠 위를 한번, 네, 일곱 명의 연예인 공부 순위를 그냥 우리만의 방식, 서경석TV 방식으로 한번 선정을 해보자.
칠 위. 어, 좋아, 좋아.
그래서 이제 도움 말씀 좀 주시고, 혹시 뭐 내가 잘못 알고 있을 수 있으니까 연예계 박사 대표로서 어, 조언을 좀.
어, 그럼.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공부 잘하는 연예인이 정말 많거든.
그러니까 요즘에는 진짜 많아요.
엄청나지.
그 저 옛날만 해도 진짜 서경석, 이윤석이 거의 top class였는데, 야, 요즘엔 그지?
<laughs> 우리는 될 바가 아닌 거지. <laughs> 요즘은 될 바가 아니야.
와, 뭐 국제적으로 놀고 뭐,
어. 그래서 그냥 얘기하면 너무 막, 어? 산만할 것 같아서 각 순위를 정할 때 이렇게 기준을 하나씩 내가 어젯밤 생각을 해봤거든.
어,
먼저 칠 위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운동도 잘하기 쉽지 않고 체력도 겸비한 연예인.
어렵지. 야, 너야?
아니, 나, 나는 빼는 거야. 나, 아, 나는 뺀 거지.
아니, 자기 자기 는것 같은데?
나는 뺀 거지.
아, 그래? 아, 내가 너 좀 놀란 게 운동도 잘해가지고 내가.
나는. 아니, 정, 아니, 그러니까 나하고 너는 뺀 거야.
어.
오늘, 오늘 순위에서.
아, 나는 빼야지. 나는 빼야지.
아, 아니, 너는 뭐 누가 봐도 뭐, 어. 하여튼 뺀 거야.
야, 너 안, 너 안 넣지, 진짜?
나 안 뺀 거라니까.
<laughs> 알았어.
아, 나 뺀 거야. 체력 좋은 사람 정말 많은데 그 중에 딱 떠오르는 사람 난 마동석.
아, 그렇지.
아, 콜롬버스대 스포츠 피트니스 매니지먼트 학과 출신.
하이 클래스지. 그. 와.
어, 어, 그, 그 콜럼버스 칼리지인데, 어, 하여튼 거기가 아주 그 스포츠 이 매니지먼트로는 아주 훌륭한 학교지.
콜롬버스대야? 오. 아, 그래.
어, 졸업 후에 개인 웨이트 트레이너가 됐는데 그 트레이닝 해준 사람이 누구냐?
어.
유에프씨, 어?
어, 아, 어,
이종격 투기의 전설 마크 콜먼.
어, 어, 마크 콜먼, 그 근육 좀 많은 그분 아니야.
개인 트레이너 생활을 했다. 엄청나게, 엄청, 어, 좀 알고.
어, 어. 그분을 단련을 했- 했다고, 마동석 씨가?
어, 마동석 씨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준 거지.
그 이게 저, 저, 저 장난이 아니었구나. 사치품이 아니었구나.
어우, 이게 제대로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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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프로네.
이게 살이 아니고 다 근육인 거야.
어, 완전 프로구나.
그러니까 그런 수많은 액션 영화들을 가볍게 소화해내는 거야.
음, 마블리.
그리고 뭐 요즘 나랑 방송도 같이 했었지만 오정연 아나운서. 지금 이제 프리랜서 됐지?
아, 오정연 씨 카페 사장님.
어, 어, 카페도 내고 서울대 체육교육과 출신.
어, 어, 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운동과 그 체육을 다 골랐구나, 지금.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칠 위에서는 하여튼 운동이 되는 연예인.
어, 어. 아, 그분 춤 무지하게 잘 춰.
발레 전공. 잘, 추, 잘 추는데 가끔 요즘 삐걱 소리가 나죠.
어,
음.
<laughs> 어, 어.
그리고 이제 같이 프로그램 했던 동료 중에 헨리라는 친구.
헨리.
헨리. 헨리가 너 운동 잘하는 거 모르지?
이- 이거 아니야? 그 친구는?
아, 그건 기본이고 운동도 어마어마.
음악 아니야?
진짜 사나이 그때 들어왔을 때 깜짝 놀랐어.
어, 그래?
아, 아주 탄탄하고 그냥. 그리고 결정적으로 캐나다에서 십육 세 이하 테니스 선수 이십삼 위 했어.
나, 나는 그 친구가 천재만 알고 있었는데, 운동도 잘하는지 몰랐어.
몰랐지. 엄청 팔뚝이 그 작은 체구에 팔뚝이 이만.
어, 완전 애기인 줄 알았는데. 의외네.
그런데 여기까지는 그냥 이제 그렇다.
응.
근데 그러면 칠 위는 누구냐? 이, 이, 아, 이 사람들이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연예인 공부순위 칠 위.
아직 추리가 안 나온 거야?
그러니까 체력을 건비한 공부 잘하는 사람.
어, 어. 야, 지금 말하는 사람들 다 제낀 거야?
그 사람보다 좀 더 위라고 봐요.
어, 어, 어.
바로 송중기 씨다. 아, 이게, 이게 잘 모르는 거야.
송중기. 잠깐만, 내 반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 네가 지금 언론학만 박사지 체육 쪽으로는 이게 네가 지금 송중기 씨가 중학교 때까지 쇼트트랙 선수였어.
송중기 씨가?
응, 진짜.
아, 되게 곱상하게 생겼는데?
너 괜히 초대한 것 같다 오늘.
야, 나는 송중기 되게 예쁘고 곱상하고 여리여리한 분 아니야?
너 잘, 너 잘 모른다. 이거. 어. 아니, 웬만, 웬만한 사람들 다 아는데 쇼트트랙 선수였는데 중간에 발목 부상을 당해가지고 어, 운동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 음. 어, 나는 뭐 전혀 몰랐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운동을 하다가 공부로 전환하는 거 이거 쉽지 않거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송중기 씨가 고삼 때 내신 올수, 음, 그리고 전교 부회장, 그리고 지금 감동하기 이른 게 재수를 해가지고 수능 삼백팔십 점.
오, 오. 아, 진짜? 어, 나 왜 몰랐지?
<laughs> 너, 너 왜 왔냐? 너, 너 연예인 공부 전문가인 줄 알고 초대했는데.
아니, 아니, 그, <laughs> 잠깐만. 아니, 근데 그분이 그런 거를 내색을 안 했나 보네, 거의.
음. 그렇지, 잘 알고 뭐 얘기하는데 기사에는 이제 여러 번 났고 태양의 후예 봤나?
어, 봤지, 봤지.
그 드라마에 엄청난 액션씬들 많거든.
음.
그거 소화해낼 수 있었던 게 역시 예, 운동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가능.
너무 모르는데?
어, 난 송중기 씨는 생각도 못했어.
혹시 바쁘면 가도 돼. 어?
아니 아니 마동석은 알잖아 내가.
어, 어, 거기선 좀 괜찮다 싶었는데.
오, 오정연, 마동석.
어. 근데 이제 뒤로 갈수록 네가 좀 아는 게 많이 나올 거야.
근데 젊은 친구들을 내가 잘 모르네. 송중기, 박형수, 찰 아까 뭐라 그랬지?
송중기가 아주 젊진 않지.
찰리라 그랬나?
헨리, <laughs> 찰리는 무슨.
<laughs> 헨리.
내가 좀 웃기긴 한데 이거 잘 모르는 거 좀 웃긴다.
<laughs> 젊은 친구들.
헨리를 찰리라고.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TV.
자, 그래서 칠 위는 송중기.
어.
이제 육 위로 넘어가는데 체력을 했으니까 이번엔 공부도 잘하는데 외모가 출중한 연예인.
음.
요거 육 위 한번 뽑아볼게.
음. 어, 좋아, 좋아. 이거 뭐 아까 얘기했던 송중기 씨도 당연히 들어갈 거고.
기본으로 들어가지, 그지?
어, 어, 어.
송중기 귀공자 스타일, 송혜교의 남자.
어.
김태희.
아, 당연히 그건 뺄 수가 없죠, 그분은.
그치, 좀, 좀 아는구나.
아, 아, 그 나이 때는 내가 확 오지, 느낌이.
어, 그지? <laughs> 선녀지, 선녀.
우리한테는 선녀였어, 선녀. 아, 지상의 사람이 아니었지.
그래서 내가 정말 안타까웠던 게 학교에서 못 봤다는 거. 나랑 좀 차이가 나니까. 그러니까 서울대 삼 대 미녀.
아,
김태희, 이하늬, 오정연.
어,
그래서 하늬 씨하고 정연 씨는 다 방송을 같이 해봤는데 김태희 씨만 내가 못해.
음. 아, 내가 내가 한 십몇 년 전에 한 번 해봤어, 딱 한 번.
네. 아 진짜? 오, 오케이.
어, 어, 그 무슨 저기 저 시골 섬 가가지고 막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떡 만들어드리고 음식 만들어드리고 그런 거 하는데 그때 직접 다 만들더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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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아, 인성도 좋고.
어, 어, 어. 원래 이렇게 조금 소품들 좀 이렇게 쓰고 그러면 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더라고.
그렇지.
아, 그때 감동했지.
아, 그렇게. 그러니까 김태희 씨 나는 그냥 에스비에스 그 드라마 세트 복도에서 한번 이렇게 지나치면서 아, 근데 이게 뭐 후배이기도 하고 연예계로도 선배인데 야 이게 말이 안 떨어지더라.
음, 아, 그럼 그럼.
진짜 막 여신이 이렇게 지나오는데 그리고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이렇게 대본을 외우는 뭐 방해하고 싶지 않더라.
아우라가 있지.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놔줬지.
몰라죠.
그러니까 말을 안 시켰다.
<laughs> 네가 지나간지도 모를 거야 아마.
그래서 이게 김태희 배우가 중학교 때 시험 올만점 받았고 또 그리고 아주 유명한 비평준화 고등학교인 울산여고 출신이다.
아유, 음,
상당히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예뻤던.
음, 어, 어.
그 다음에 방금 얘기한 이하늬, 이하늬를 또 뺄 수가 없고 삼 대 미녀 중에 한 명이고 국악과 학사, 석사 다 마치고 어머니가 이대 교수시고 무형문화재 어머니가 아주 유명한 국악인이시고 언니도 국악과 선배.
음, 음, 그렇지. 음, 음, 음. 누가? 아, 어머니가. 음,
남자 연예인 중에도 공부도 잘하는데 얼굴 잘생긴 사람 되게 많은데 그 중에 나는 이제 박보검.
그렇지, 그렇지.
보통 남자 배우 미남은 진짜 남자답거나 아주 막 카리스마 있거나 막 섹시하거나 이런데 다른 형태의 미남이다.
그렇지.
상냥하고 다정하고 선한 미남.
아, 선량하지. 그 웃음이 천사 같잖아.
기존 미남들하고 조금 다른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정말 화제가 됐고 명지대 뮤지컬 학과 재학 시절에 성적이 어마어마하게 우수했다.
아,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했구만.
음.
뮤지컬 하면서.
그리고 공부에 대한 욕심이 계속 있어서 현재 상명대 일반대학원 뉴미디어 음악과에 재학 중. 대학원 과정을 밟고 계속 밟고.
아, 또, 또 공부하고. 오,
음악을 또 하는 게 또 특이하다. 그럼 이 중에 있느냐, 육 위가 아니다.
없지 뭐. 어, 어. 알겠어, 패턴을.
어, 서경석티비가 선정한 연예인 공부순위 육 위.
어, 네가 정한 거.
어, 차은우.
차은우.
<laughs> 너 모르지?
아니, 아니, 알아. 얼굴 천재 아니야.
오, 그렇지, 그렇지.
차은우. 어.
오, 제대로, 제대로.
알지, 알지.
그러니까 별명에서 이미 딱 육 위를 줄 수밖에 없는 얼굴 천재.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진짜 잘생겨, 진짜.
그, 그 얼굴 난세를 평정한 분 아니야, 그분이.
최고, 최고 아주.
아, 근데 공부 잘했어?
수리중학교 시절에 전교 삼 등.
아, 와.
그리고 학생회장. 예. 그리고 고등학교 때 도전 골든벨을 출연해서 최후의 이 인까지.
네. 아, 진짜.
어, 그러니까 연예인 되기 전에도 이미 공부로도 얼굴로도 유명했던.
야, 그 얼굴에, 야, 그 공부까지 잘했구나.
뭐 다 가진 거지, 뭐 다 가진 거지.
그러네, 그러네.
어.
그러니까 요즘 아이돌들도, 아, 이거 스마트해, 요즘.
아, 난리야, 난리.
어, 영리하고.
그리고 이제 연예인 돼서 정글의 법칙이나 해피투게더를 출연할 때 에피소드가 있는데 세상에 그 섬 정보를 미리 다 가져온 거야.
음.
그리고 해피투게더 출연자들의 사전 어, 공부를 통해서 어떤 사람들인지를 다 <laughs> 해서 그때 또 생긴 별명이 차파고다.
오. 오. 차 파고. 아, 차 파고. 어, 어, 어.
아, 아. 그러니까 연예인이 돼서도 어, 그 공부하는 습관, 분석하는 습관 이걸
아, 아, 아. 그런 친구가 저 박사 공부하면 잘할 것 같은데.
어, 그렇지.
그런 친구. 어, 자료 수집이거든, 일단. 자료 수집.
너, 너무 바빠서.
그런가. 아,
어, 근데 좀 안다. 그래도 너 좀 약간 걱정했거든. 내가 차은우 씨 같은 경우는 잘 모를 줄 알았는데.
아, 그분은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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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혹시 복면 강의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아, 아, 너도 계속 분석하구나.
어, 그 노래를 좀 할 것 같은 분들은 어, 어.
어, 음, 그래.
송중기 씨나 이런 분들은 안 나올 것 같잖아. <laughs>
그, 아, 차은우 씨는 저기지? 그, 복, 그룹 멤버지?
그분은 노래 노래 하니까 아이돌이니까.
어, 그렇지. 아스, 아스트로, 아스, 아, 아스트로.
어, 어. 아스트랄? 아스트로. 어. 아, 아스트랄. 아, 아쉽네.
아스트랄?
아쉽네.
아스트랄 무슨 약 이름 아니냐? 아스트랄? 자, 이제 오 위로 넘어가는데, 오 위에서는 이제 체력 나왔고, 얼굴 나왔으니까 이제 나올 건
음. 일 등이야, 내가 볼 때.
역- 역사. 아, 그래?
어, 요즘 거기서는 top, top of top이야.
어. 아, 그 정도야? 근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똑똑한가?
그 친구의 장점이 또 막상 만나면 본인의 어떤 그 영특함을 별로 뽐을 안 내요.
어. 고연전이, 고연전이라고 하면 연대 출신들이 싫어하지.
아, 그거는 이제 뭔지 모르지. 우리나라에 없는 거니까.
아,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나오지.
<laughs> 어, 야, 이거 진짜 궁금하다.
네. 학교를 그렇게 자주 나와. 주변에서 연예인 맞냐고 할 정도. 토익을 만점 받았어. 미국 전체에서 오 퍼센트 안에 든 성적. 무대 의상을 입고 기말 시험을 봤어.
아, 빠지지 않겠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항상 반장했던 리더십의 소유자.
음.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티비. 유튜브 채널은 서경석티비.